제21대 대선 선거일 확정에 따른 주요 선거사무일정 안내. 후보자 등록은 5월 10일에서 5월 11일, 사전투표는 5, 29에서 32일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21대 대통령 선거의 선거일이 6월 3일로 정해짐에 따라 주요 선거사무 일정을 확정하였다. 국외 부재자 등 신고, 신청은 선거일 전 40일인 4월 24일에 마감된다. 후보자 등록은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5월 10일부터 11일까지 할 수 있으며, 후보자로 등록하고자 하는 공무원은 5월 4일까지 사직하여야 한다. 선거인 명부는 5월 6일부터 10일까지 5일간 작성하며 같은 기간에 거소투표 신고와 선상투표 신고를 할 수 있다. 선거운동은 5월 12일부터 선거일 전일인 6월 2일까지 22일간 할 수 있다. 5월 17일까지 유권자의 통행이 많은 장소의 건물이나 외벽 등에 선거벽보를 붙이고 5월 20일까지 책자형 선거 공보를, 5월 24일까지 전단형 선거 공보와 투표 안내문을 매 세대에 발송한다. 한편 5월 20일부터 25일까지 전 세계 공관마다 설치된 재외투표소에서 재외투표가 실시되며 5월 26일부터 29일까지는 선상투표가, 5월 29일부터 30일까지 이틀간은 사전투표가 실시된다. 사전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선거일 투표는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다.